조심하세요. 안녕하십시오.
저 18번만 조심하면 되지 않나? 아까 저 사람이 골 넣었는데? 혼자 뛰어가서.
화이팅이었나봐요. 하나, 둘, 셋 한번 할까요? 저희 화이팅. 하나, 둘, 셋.
노아 화이팅!
나이스! 미나 가! 끝까지 가! 잡았다, 잡았다! 오케이, 좋아! 방금 들어가 계세요.
그거는 제가 끝나고
아, 네. 오! 오, 나이스! 이제 때려! 때려! 아, 미안, 나이스! 아름 나이스! 아름! 나이스!
대장 화이팅! 대장 화이팅!
좋아, 좋아. 내려왔어. 가운데 뛰고 가운데.
안 되지? 안 해본 사람 못한다니까. 해본 사람.
아, 여기 하다가 왜 이렇게 돌려?
몸까지 돌려야 되는데.
아이고.
오케이, 유미야 가. 아론이, 아론이. 아론 나이스, 안에, 안에. 야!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놓쳐라. 괜찮아. 나이스! 유미야, 유미야, 유미야.
우와. 은전이 넣어주시는 건가?
나이스, 나이스.
해야지. 조용히 다 들려. 아니 은지를 왜 주냐고. 달라붙어 있어.
노원 가자.
피하니까.
노원 화이팅! 화이팅!
하연 나이스!
나이스! 가자 가자.
예담 예담.
끝까지 봐. 예담아 끝까지, 예담아 끝까지.
예담아 가야 돼.
근데 넣어주는 게 진짜 정확하다, 그치?
가요. 나이스.
은지야 올라가.
나이스. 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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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받아야 돼.
유미, 네가 해, 네가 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유미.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나이스.
와. 와.
야, 은지 안으로! 은지 안이라고!
유미야 가.
유미야,
접어.
간다, 희서가 빠르다, 희서가 빠르다.
와.
야, 니가 해, 니가 해.
노아 화이팅! 잘하고 있다!
너 핸드폰 어디 가? 공원 확대해서 한 번만 찍어줘.
아, 쟤네 밀리니까 시간 왜 시간 나오지?
윤지 나이스!
나이스
윤지 좋아! 뒤에 공 떨어진다.
고정.
효정 언니 빠져. 오케이. 바로 언니 거, 바로 언니 거.
바로 사람, 바로 사람, 바로
거리 있어요, 거리 있어요. 바로 언니, 바로 언니.
예전에는 좀 하나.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희서야.
희서, 니가 가.
오! 기다리면 안 돼.
소영 감독님 나이스.
진짜.
은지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거, 우리 거. 나이스.
좋았어.
자, 빨리 시작하자. 자, 5분 전에 넣는 거야.
미리야, 미리야, 10번.
5분 안에 넣어야 돼.
아니, 오라는 게 아니고 체크하라고, 체크. 희서야.
오메, 오메,
와, 온사이드, 온사이드! 와!
진짜.
미양, 미양! 10번 계속 놓쳐! 지금 좋아, 좋아. 미리야, 세컨! 오케이, 가, 가, 가! 가!
자꾸.
아, 나이스!
가져.
효정 언니!
오케이.
오케이!
말, 말, 말.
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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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거. 아니야, 아니야,
플레이.
물 때까지!
뒤에 정비, 뒤에 집중. 뒤에 집중. 돌아 뛰었다. 아루.
아론이 뒤에 가! 어, 나이스.
나이스. 가자.
은자, 그만 가.
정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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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비.
저기 사이드.
천천히, 천천히.
아래 내려, 내려, 아래 내려, 아래 내려.
유미, 유미.
나이스.
아, 너무 감사해.
오케이, 오케이.
안으로 가.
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천천히, 천천히.
앞에, 앞에.
희서, 희서.
때려야지.
올려봐, 올려봐.
진짜 잘 어울렸다.
어떻게. 효정아, 아까 때렸어야 돼.
아, 효정 언니 나이스.
아, 네.
아, 가라, 나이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이제 올라가.
잘했어.
나야 10번. 안나 85번도 뭐라고 해. 누나한테 85번 같이 체크하라고 해. 미리야, 공 봐야지.
와! Nice, nice.
나이스. 누가 올려?
올라가자.
있어. 정민이야?
아, 감독님.
안나야, 안나, 미리야, 미리야.
가까이서 보시려고.
미양 씨 붙여 10번.
업이야? 은지가 들어가 있었어.
쟤네 시간 끄는 거지. 골키퍼가 잘하니까.
오케이! 코치님! 나이스!
언니 몸만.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김이야, 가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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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기사!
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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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야, 저거 뭐야?
때려, 형님, 때려!
근데 골을 넣어.
그다음 바로 기다리면 안 돼!
얘들아,
앞에서, 앞에서. Nice, nice. Nice, nice, nice. Nice, 있어!
아, 진짜 nice.
Nice, nice!
Nice, nice!
아빠 좋았어, 아빠 좋았어.
아닌가, 나한테 가까이 있는 게 내가 편한데?
야, 네가 헤딩이냐? 아, 백헤딩이 뭐야? 끝까지 보고 해야지.
어.
공을 안 보고 그냥 감으로 하니까 그런 거야.
코너야?
너 집중! 너 화이팅!
파이팅!
코너 아니야?
괜찮다. 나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오.
가자, 하윤이 가자, 하윤이!
가자! 언니 없어요. 아, 언니. 아무도. 맞아!
잡았다, 잡았다! 아, 나이스, 민이다!
올려, 올려!
그래, 맞아! 붙어, 붙어!
돼야 돼, 돼야 돼.
바람 나이스!
아래 본다, 뒤로 본다.
어깨 해야 돼, 어깨 넣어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반칙하면 안 돼, 여기서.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와.
계단 나이스!
하나도 안 하네.
야, 왜 이렇게 빨라? 되게 빠르네. 아름이도 빠른데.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집중! 말하고 붙어줘, 붙어줘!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자, 마무리 하나 해줘야 된다.
쟤네도
골 넣어야 돼. 오케이! 빨리 골 넣어야 돼.
이거는 무조건 골로 놀러 가야 돼.
골 넣어야 돼요, 우선 빨리.
마무리 하나 하자. 노원. 야, 너무하네.
유미야!
반대로 뛰어야지.
오케이!
반대로 뛰어.
나이스!
와, 와, 진짜. 빠르. 어? 누가 잡았는데?
아름이가 그 정도면 되는.
우와! 우와! 미쳤다, 진짜로. 우와!
와,
우와!
와, 대박 아니야?
우와!
대박 아니야? 어떻게 그걸 막어? 완전 슈퍼세이브야, 완전.
와. 우와! 야, 나 소름 끼쳤어.
아우, 나 진짜 와.
미쳤다, 진짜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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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언니 이제까지 제가 수비한 건 수비가 아니었어.
찍혔지? 저거 찍혔지?
언니부터, 언니부터! 끝까지! 끝까지! 진짜 우리 팀 다 우리 팀! 언니, 언니!
어. 아, 손목 아파.
가운데로 주지 말라고!
뭐야, 천천히!
집중, 집중, 집중해, 집중해!
차분히, 차분하게!
와. 몸싸움 이기는 거 봤어?
바람 나이스!
아니, 19번 이탈했어. 공 지나가는데. <laughs>
빠르다. 아름이가 자꾸 놓치네.
소연 언니 멋있어요.
빨라갖고 아름이가 자꾸 놓쳐.
저게 수비다. <laughs> 진짜로.
공만 봐, 공만 봐! 오케이!
나이스!
아름 나이스!
너무 잘한다!
4분 남았다. 와. 진짜 미쳤다.
수슬 언니 한 골 넣자.
3분, 3분! 유미 화이팅!
진경이가 30대가 아니라서.
나오면서.
뒤에, 뒤에 사람, 사람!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오케이, 감독님! 나이스! 예정아, 잘 잡아! 없어, 없어!
앞에 먹어, 앞에 먹어, 나이스!
인사! 붙는다!
접어야 돼, 접어야 돼, 접어야 돼. 그렇지.
나이스! 좋아!
아, 그 은지 주면 안 돼.
힘들어.
그래, 저기서 유미한테 줘야 돼. 오케이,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은지가 잡아서 줘야 돼.
가보자. 잘한다, 화이팅!
이걸 넣자.
아니야, 그것도 최고야.
아, 여기서 너무 놀았어.
자, 움직이자.
놓고 끝내자.
2분, 2분!
놓고 끝내자, 놓고.
오케이!
마무리하자.
좋아, 좋아.
그렇지.
넣고 끝내자, 넣고. 넣고 끝내자, 넣고 끝내자. 자, 넣고 끝냅시다. 넣고 끝냅시다.
아하. 잘했어, 잘했어.
근데 아까 저거 막은 게 진짜, 진짜 레전드야. 진짜로.
바람 있어?
와, 수비의 정석이다.
사람이라는 그 사람이 가라는데 18번. 혜연이, 혜연이 준비. 그거 쓰는 거. 이거 어딨어?
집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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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오케이!
아, 너무 힘들어. 근데 저기 골퍼 진짜 안정적이야.
아름아. 아름 끝까지. 말해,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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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어?
나이스!
와.
나이스!
와.
쳐내, 쳐내 좀.
대박. 거기 아니야!
와.
아니야,
와.
쳐내야지.
와. 진짜 수비 미쳤다, 진짜. 아니, 와. 소연 감독님? 와. 진짜. 진짜 미쳤다, 진짜로.
다 희석해야 돼.
집중, 집중!
근데 몸 풀라고만 한 거라.
희석해야 돼.
공간을 주면 안 돼, 공간 주면 안 돼, 공간 주면 안 돼, 공간 주면 안 돼.
와. 까였어?
어떻게, 어떻게.
무릎이 돌아갔나 봐. 헉?
40대인데? 시간 다 됐어. 일어나지 마. 시간 다 됐어.
끝날 것 같아요. 그냥
시간 다 됐어.
일어날까 봐 지금.
돌아갔어? 아니야.
정강이 쪽 체하셨나?
같은 10대끼리 그런 거야?
무릎인가 봐. 무릎 안 좋네.
괜찮다고 올라가.
마지막, 마지막.
라스트, 라스트.
진짜 라스트.
좋아 된다, 좋아 된다. 빨리 준비해. 준비해, 준비.
이제 공 나가면 끝날 것 같은데?
집중, 집중. 희서야 준비. 깊이, 희서야 깊이.
어, 우리 11대 11로 가는 거야? <laughs> 저 정도 back hug 아니니?
오케이, 유미 뒤에 한다, 뒤에 간다.
거리 있어, 거리 있어. 제껴.
오케이.
그렇지.
희서야 준비. 안으로 잘라.
안으로 가줘, 유미야.
희서야 안으로 잘라, 안으로.
유미 가운데 가야지.
유미 안으로.
막 걸릴 사람이 없잖아.
안으로. 아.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진짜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집중, 집중.
전반전도 추가 시간 주는 거야?
가서 뒤에 온다, 많이 온다.
결승이잖아.
안 나갔어, 언니. 언니 사이, 언니 다리 사이, 언니 다리 사이.
나이스! 뭐야.